저기요.
아니, 아니요, 먼저 쓰세요.
이거 계속 하실 거예요? 아니, 그, 그따구로 계속 하실 거예요?
그럼 어떻게?
여기로 오세요.
어, 어디 가시는 지금?
자, 잡아요.
너무 높은 데에서 좀 할 수 있는데.
점프를 하면 되지, 점프를 못 하나? 네, 둘, 셋. 팔, 팔, 팔. 외전 걸고 살짝 부러뜨리듯이.
아, 그게 무슨 말인데요?
패킹, 패킹. 자, 제가 잡아줄게요. 네. 둘, 셋, 넷, 다섯. 와, 힘 많이 들어오네, 이거? 어, 어, 좋다. 혹시 몇 킬로예요?
아, 저 칠십 킬로인데요?
제가 월요일에 어깨 운동하는 날인데, 그러니까 매주 세 시까지 오면 되겠다.
저 좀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?
자, 세 개만 더 할게요. 셋, 오케이.
아, 아.
어, 잘 먹었다. 월요일 세 시, 월요일 세 시.
아까부터 무슨 자꾸 셋이에요.
전환 털렸으니까 일단 하체하러 갑시다.
어, 어딜 자꾸 가요? 저 집에 가고 싶다니까요.
다칩니다. 다쳐, 다쳐, 다쳐.
아, 이미 다친 것 같은데.
아, 다쳐.
아, 허리가 부러질 것 같아요.
아, 뭐 빈봉이요, 빈봉. 아무것도 안 달려있어. 아무것도 안 달려있어. 아무것도 안 달려있어.
아, 잠깐, 잠깐, 치지 마세요.
예. 예, 제가 이번에 도와줄게요.
어, 어, 선생님, 너무 가까워요, 몸이.
아, 스쿼트 보조 자세.
몸에 자꾸 뭐가 닿아요.
스쿼트!
아.
아, 밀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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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
아, 아. 와, 잡기 더럽네, 이거. 한 번 더, 한 번 더. 딱 마지막. 오케이.
아, 뭘 아까부터 자꾸 한 번만 더 해요.
아, 아, 나 수요일에 하체인데 매주 오후 두 시까지 오면 되겠다.